안녕하세요. 충북 어린이 과학교실 강사 노지영입니다. 오늘도 선생님과 함께 재미있는 과학 여행을 떠날 준비가 되었나요? 그럼 출발해 볼까요? 오늘은 메뚜기를 만들어 볼 거예요. 만들기 전에 메뚜기의 특징을 알아볼까요? 이 메뚜기는 우리나라에서 제일 흔하게 볼 수 있는 벼 메뚜기예요. 메뚜기는 곤충일까요? 아닐까요? 메뚜기는 머리, 가슴, 배 세 부분으로 나뉘어 있고 다리는 앞다리 한 쌍, 가운데 다리 한 쌍, 뒷다리 한 쌍, 총 여섯 개로 곤충의 특징을 가지고 있어 곤충이랍니다. 날개는 앞날개와 뒷날개 두 쌍이 있고 더듬이 한 쌍이 있어요. 벼 메뚜기 이외에도 우리나라에서 자주 볼 수 있는 메뚜기는 방아깨비, 섬서구 메뚜기가 있고 귀여운 이름을 가진 팥중이와 콩중이 등 아주 많은 종류의 메뚜기가 있답니다. 아래 그림 중에 메뚜기처럼 곤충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거미예요. 거미는 세 부분이 아닌 머리, 가슴과 배 두 부분으로 나뉘고 다리가 여덟 개 있어 곤충이 아니에요. 그럼 이제 메뚜기를 만들러 가볼까요? 만들기 전에 선생님과 한 가지 약속이 있어요. 실험 재료를 입에 넣으면 안 돼요. 그럼 만들기 하러 출발해 볼까요? 준비물은 메뚜기 본을 준비해 주세요. 배 본과 몸통 본을 떼어내요. 배 본의 홈에 몸통 본의 홈을 끼워 결합해 주세요. 다리 본과 더듬이 본을 조심조심 모두 떼어내요.
뒷다리를 뒤쪽 홈에 끼워주세요. 가운데 다리를 중간 홈에 끼워주세요. 앞다리는 앞쪽 홈에 끼워줘요. 마지막으로 더듬이를 머리의 홈에 끼워주면 멋진 메뚜기 완성! 교재 십육 쪽을 펴고 실험 결과를 정리해봐요. 메뚜기와 같은 벌레를 무엇이라고 부르나요? 정답은 곤충이에요. 따라 써볼까요? 오늘은 메뚜기에 대해 알아보고 메뚜기를 만들어 보았어요. 재미있었나요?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과학 이야기로 다시 만나요. 안녕!